오늘 산책시키고 있어요. 이름 루카예요, 루카.
루카 개새끼.
왜 시청자가 한 명도 없을까요? 좆같다, 진짜.
허구에다 보고 말하는 거 보소.
컨텐츠 추천해주세요.
야, 준영이가 들어가. 준영이가 꽁냥이 채널 들어가.
어, 들어가봐, 들어가봐.
라이브. 탈 타졌어. 나가 뒤지세요.
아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가자. 여기 친구들이거든요. 오늘 바다에서 짱구 인형 주워서 놀았어요. 잘했죠? 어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오, 지금 친구가 들어간대요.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내 시청자가 한 명도 없어요. 너 데이터 없지?
응.
내가 하나 해줄게. 어, 김은우가 이렇게 보냈어. 김은우가 이렇게 보냈어.
야, 꽁냥이 채널 들어가면 루카 있음 이렇게 해봐.
어딘가? 꽁냥이가.
우리 봤대?
아니, 아니.
꽁냥이 채널. 그럼 라이브 하는데 루카 생중계하고 있어.
루카 생중계. 카리.
개새끼가 왜 소리를 질러? 귀여워라.
어, 뭐야, 김은우 뭔데, 김은우 뭔데?
어?
야, 나 와이파이 켰어, 와이파이 들어가. 야, 김은우도 들어온대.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놀이터로, let's go.
꽁냥이가
어, 야, 대구야, 보이고 있어?
들어왔어?
근데 나 시청자가 안 떠.
들어왔어?
시청자가 안 떠. 짱구루카, 짱카. 짱카 가보겠습니다, 짱카.
나도 한번 해볼래. 라이브. 짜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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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보여줘, 보여줘. 야, 잠깐만, 잠깐만, 트럭이 오고 있어요.
야미, 야미, 야미.
야, 야, 기분 보고 있다, 기분 보고 있다, 기분 보고 있다.
오, 1. 안녕하세요, 루카예요. 루카 라이브 채널.
맞아, 맞아, 맞아. 시청자 댓글 쳐보세요, 누군지.
시청자 한 명인데.
이준영인가요, 김은우인가요? 빨리. 어, 3명이야, 시청자 3명.
이게 진짜 들어왔어.
시청자 3명. 다섯 명, 다섯 명, 아, 조용히.
다섯 명 미쳤다.
꽁멍미.
이거 좋아요 50개 찍으면은 꼭 멍으로 바꿉니다.
이문화가 친구 다 불러도 계속 나와.
아싸니까.
어?
아니야.
뭐라고?
아니야.
정체성 혼란이 있겠는데. 여기가
약간 충격적.
너 9명 누구냐?
저기 지금 신딱이 아니야?
<laughs>
나도 들어야.
강아지 산책하는 영상.
이거 얘 끄지.
화성 창계 초등학교 6학년 5반 10번 이도겸 방송.
아, 유튜브 잠겼네, 씨발. 유튜브 바로 봐야지.
오늘 200원 이벤트 시작할게요. <laughs>
띠! 저요, 제가 할래요.
따다이 이벤트 할게요. 자, 참여 방법은 댓글창에 fuck you를 치시면 된다. 예. 200원 이벤트 참여 방법 댓글창에 fuck you를 치시면 무작위로 뽑아드릴게요. 댓글창 어떻게 봐? 여기 있구나.
몰라. 그거 안 돼. 몇 명이에요? 몇 명이에요?
댓글창이 없어?
두 명.
2명, 3명.
세 명. 아, 맞아. 아, 신발끈 이슈, 신발끈 이슈. 잠깐만, 신발끈 이슈.
자, 루카 다시 보여드립니다.
야, 누가, 야, 이제 잡고 있어. 손 잡고 있어. 아, 못 논다.
루카의 똥꼬.
난 미친놈이야.
16명.
16명 됐어. 루카 똥꼬 보여주니까.
내가 우리 원찬이. 원찬이 여기서 어떡하냐?
그래서 원찬아 사랑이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
루카의 탐스러운 뒤태.
좋아요 한 개 눌렸다. 8명 됐어.
와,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직 수익 창출 안 되지만 수익 창출 안 돼.
근데 좋아요 49개가 남아있어.
안녕하세요. 루카TV의 루카입니다. 친구가 자꾸 병신이라고 하네. 루카의 탐스러운 뒤태. 정말 귀엽죠? 루카야, 눈을 잘 보여줘야 돼. 눈을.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8명, 8명.
뭐라고 보냈어?
비닐봉투 있냐?
비닐봉투 여기 있어요.
<laughs> 채팅창에 저기요. 채팅창에 뻑큐 보내면 200원 주면.
댓글창에 뻑큐 먼저 쓰시는 분 200원 추천드립니다. 추천.